어, 뭐야? 와우. 와, 어, 오, 야! 현직 아이돌인데 그냥? 어? 야, 어? 야, 진짜 여자 아이돌 같아. 진짜 여자 아이돌 같아. 야, 어? <laughs> 오늘 제가 존나 웃긴 거를 들고 왔습니다. 요즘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? 돈을 내면은 에이아이가 직접 그림을 그려와주는. 저 옛날에 유튜브 각으로 쓴 적이 있었잖아요. 근데 요즘 뭐 인터넷 방송에도 그렇고 에이아이 그림을 이게 스땡우에서 한다고 합니다. 광고 아닙니다. 그냥 진짜 내돈내산인데 존나 웃겨서 하는 거예요. 핸드폰 앱에서 에이아이 사진을 돈을 주면 그냥 그려준대요. 그러니까 내 사진을 올리면은 에이아이가 그걸 보고 아 이런 새끼구나 하고 그 얼굴을 보고 그려준대요. 내가 그거를 유행 타는 걸 많이 봤어요. 예를 들면은 내 주변 사람이 한 거 보여줄게요. 야, 안산이도 바로 올랐잖아요. 봐봐. 그냥 지금 인스타 켰는데 딱 올라왔잖아. 인스타 켰는데. 근데 안산이 올라오잖아. 안산 근데 역겹다 좀. <laughs> 이런 거 이런 거. 어 이런 거 약간. 어. 야. 아 <laughs> 재원이 형이다. 아니 재원이 형 뭐야. <laughs> 안녕? 오빠랑 초코에몽 먹으러 갈까? 약간 이런 느낌. 여러분 이런 느낌인데 이거 진짜 잘 나온 거. 와 이거는 그냥 거의 에스파 그건데? 이게 이제 제 지인이 어 왜 광고 받았어? 아니 광고 받은 거였어? 나는 광고 안 받고 하는데 그냥. 자 이거 보세요. 아니 말이 안 돼요. 그냥 사람보다 잘 그리는 것 같다 이 정도면은. 이거 요즘 에이아이의 발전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깨준 사람이 있어요. 제가 사실 이 컨텐츠를 하게 된 이유의 사람입니다. <laughs> 닥터준 에이아이가 그리 나왔다 이 씨발년아. <laughs> 야! 이거 뭐야 씨발. 야 이건 얼굴이 얼굴이 뭉개졌어. 야 이어건 왜 이래 이거? 아니 야. <laughs> 야 이거 뭐야. 아니 얼굴 왜 이러냐고. 야 얼굴 왜 이래. 야 제발 뭐야 이거. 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지금 이 아바타를 만들었거든요. 어? 이거 뭐야? 와? 야 레전드. 난 잘 나온 것 같은데? 야 그냥 이거 터준이 형이 존나 이상하게 나온 것 같은데? 여러분들 근데 저 진짜 양 조절 잘못해서 백이십 장 뽑았는데 어떡해요? <laughs> 백이십 장 뽑아버렸는데 어떡하죠? 첫 번째 그림. 아 <laughs> 야 왜 여자가 나왔어 씨발. 뭐야 이거. 야 근데 존나 이뻐. 아니 예쁜데? 누구죠 이분? 자 다음. 야, 야 뭔가 근데 내가 나 약간 느낌 약간 있긴 해. 아 느낌이 아 약간 있어 내가. <laughs> 야 이거 씨발 뭐 그냥 뭐 야 럭스 아니야 이거? 롤? 뭐 세라핀 아니야 이거? 차라리 여자로 할 거면 르세라핌이라도 그려두든가 아니면 그냥 세라핀을 그려놨어. 뭐야 이거. 내가 그냥 남녀 상관없음으로 그려놔 했거든요. 어 뭐야 이거. 어 원정상 같긴 하다. 야 염색한 원정상이다. 염색한 원정상. 어, 야 뭐야. 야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약간 역겹지 않아요? 이게 내 얼굴에서 나왔다는 게? 어, 오 뭐야. 어 내가 잘생겼는데? 어.
<laughs> 야, 이거 뭐지? 야, 지디야. 일본 가수냐고요? 야, 근데 나 무지개 머리를 넣은 적이 없는데 무지개 머리를 왜 이렇게 많이 넣었... 여러분들 그래도 터준이 형보단 잘 나온 것 같다. 인정? 야, 잘 나왔는데? 아, 잘생겼는데 잘생겼는데? 뭐야 이거? 아, 야, 개역겨워. <laughs> 야, 이거 뭐 아이돌 아니야 진짜? 야, 아이돌 아니야? 와, 나 다 잘 나왔어. 다 잘 나왔어. 와, 와, 와! 아니 뭐야? 야, 이 기생 오라비처럼 생긴 새끼 누구야? <laughs> 이게 나라고? 야, 내가 이걸 좀 보고 배워야겠다. 이거는 뭐 이런 머리 스타일 하면 이렇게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턱이 조금 말턱인데? 어, 뭐야? 와우! 와, 어, 오! 야! 현직 아이돌인데 그냥? 어? 야, 어? 야, 진짜 여자 아이돌 같아. 진짜 여자 아이돌 같아. 야, 어? <laughs> 뭐야 이거? 이렇게 애매한 사진은 뭐지? <laughs> 아, 눈 초점이 아니 뭐 재수로 <laughs> 나 뭐 재수야? 재수 오늘 찍는 그거야? 아니 뭐야 나 왜 뭐야? 야, 이거 그리기 귀찮았던 것 같은데 이거는? 야, 점점 근데 퀄리티가 약간 떨어지는 것 같다. 점점 만들기 귀찮. <laughs> 어, 이거 잠깐 문희철 씨? 아, 문희준이야. <laughs> 아, 무리준님인데 이거? 약간 무리준님 느낌? 어, 약간 무리준님 느낌인데 살짝? <laughs> 야, 너드남의 정석. 너드 십진따남. 약간 너드남의 정석 아닐까. 어, 야, 이런 거 봐봐. <laughs> 야, 씨발 이거 귀찮았지 그리기. 아니 야, 그리기 귀찮았지 이거는. 이거 씨발 뭐야. 야, 이거 그리기 귀찮았던 거 아니냐? 야! 야, 머리 왜 이래? 머리 상태 무엇? 여자 존나 웃기다고요? <laughs> 야, 이거 무슨, 야, 어디 뭐 전시돼 있을 것 같은 그런 이 그림 뭐냐? 어, 이거 제목 지어볼까? 어서오세요 나의 왕궁에. 어때요? 한 두 장 팔릴 듯? 별로임? 꺼져요. <laughs> 누구세요? 아니 누, 누구세요? 주현영이야? 어. 야, 이 혼종 마녀 뭐야 이거. 이거 씨발 혼종 마녀 뭐야. 오, 야, 근데 이거는 약간 좀 태국 학교 드라마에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태국 연애 드라마 뭔지 알죠? 태국 이제 하, 너 같은 거 싫거든 하면서 이제 하면서 이제 <laughs> 갑자기 노래 나오면서 벚꽃 딱 휘날리면서 이제 남자 주인공과 사랑에 빠지는 그런 살짝 그런 느낌. <laughs> 야, 이게 나라고? 야, 이 씨발 이게 나라고? 야, 국어책 표지잖아 진짜로. 야, 이게 뭔 나야. 누구냐고 이거. <laughs> 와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공격적이다. 진짜 마성의 남자다. 와, 진짜 이거 개짠난다 진짜. 근데 와, 뒤에 불꽃 봐봐. <laughs> 와, 뭐야 이거. 아니 천사 뭐야. 아니 뭔데요.
아, 여기까지만 봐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터준이 형이 자기 사진을 보내줬어요. 이게 아까 봤던 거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존나 웃겨 진짜. <laughs> 아니 이게, <laughs> 이게 진짜 존나 웃겨 씨발. 이거 사람 얼굴 아니야. 아, 아, <laughs> 야 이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귀신한테 쳐맞은 거야. 귀신이 씨발 죽방 때린 거야. 옆에서 지금 귀신이 있어. 죽방 때려가지고 얼굴 호빵 됐잖아 지금. 와, 얼굴 이거 뭐야? 이거 그거 같은데, 그 아저씨 같은데? 야, 이거 이 할아버지 아니야? 야, <laughs> 야, 이 할아버지인데? 개킹받아 씨발. 이 형 다 왜 이렇게 나왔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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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씨발. 야, 이거 뭐야? 이게 원본 사진들이래요. 원본 사진들이 막 이상한 것도 아니야. 원본 사진들이 이래. 이게 원본 사진들인데 저렇게 나온 거야. 다음 또 보내줬거든요? 야, 이게 안경이 족경인 건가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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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 씨발 뭐야? 흘러내린 거 뭐야 턱? 야, 뭐, 뭐 고흐인가요? <laughs> 뭐 빈센트 반 고흐예요? 이거 빈센트 닥터진인데요? <laughs> 야, 이거 사람이 없잖아 그냥. 이거 사람이 없잖아. 잠깐만. 야, 이거 사람을 하다못해 사람을 안 그렸는데 그냥? 야, 이거 뭐야? 개킹받아. 야, 이 개 난쟁이 같은 사람 뭐야 이거? 개 난쟁이 뭐야? 와, 진짜 개찐따 같다. 장난 아니고 개찐따 같다 진짜로. 이게 왜 이렇게 나온 거야 대체? 이거 대참사인데 이거는? <laughs> 와, 이건 근데 진짜 레전드다 씨발. 조진세냐고요? 조진세가 누구예요? 아, 아 이분, 아, 아. 오늘 그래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 잘 그린 것도 있었고 이상한 것도 있었는데 재밌게 봤습니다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유 베베베.